너무 쫙 늘어나고. 아, 네.
어머, 하나, 둘, 셋. 우와!
근데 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주홍씨 지금?
규노 씨 원숭이 같다.
No.
안녕하세요, 아마기 여러분. 저는 유현지 매니저입니다. 아, 규노 씨는 좀 이따 올 거예요. 오늘은 저한테 포커싱 해주세요. 오늘은 제가 뭐뭐 가져왔는지 알려드릴게요. 늘어나는 말랑이부터 찐득거리는 말랑이, 미니 음식들도 데리고 왔고요. 여러분 너무 기대되시죠? 저 너무 지금 설레거든요. 제가 진짜 편한 것 같아요.
매니저님 벌써 시작하셨어요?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트박스 친절 직원 왕규노예요. 이거는 뭐 매니저님 뭐 혼자 하신 게 아니라 뭐 저희랑 다 얘기가 된 거라서.
저 지금 이거 <laughs> 하고 있는데 오늘은 뷔페 온 듯이 다양하게 말랑이들을 만져볼 건데요. 에피타이저부터 시작해볼까요?
좋아요, 좋아요. 에피타이저 어떻게 먹으면 될까요?
바나나부터.
뭐 촉감이 너무 좋아.
대박!
우와.
생각했던 거랑 다른 느낌이에요. 말캉? 말캉? 이런 느낌일 것 같잖아요. 그게 아니라 감자 전분 같은 느낌. 와, 진짜.
아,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뭐 촉촉하다 했는데 뭐 물기 같은 거는 전혀 묻지 않고요.
네.
너무 늘리면 안 돼요. 우리 먹어야 되는데.
에?
어머, <laughs> 잠깐만.
먹으면 안 돼요, 여러분.
방금 표정 보세요.
여러분, 이거 복구하시려면 이렇게 흔들어도 되고요. 다시 눌러주시면 뭉쳐집니다. 저 얼른 다음 거 만져보고 싶거든요. 다음은 찐득 말랑이로 가볼게요. 이거가 진짜 탱탱볼 같기도 하고.
약간 요즘에 이런 거 가지고 어떻게 놓냐면 이렇게 여러 개 가지고 붙여가지고 여기서 촉감을 막 하면 너무 좋아.
우와, 진짜 신기하다. 네. 색도 예쁘다.
색도 이렇게 예쁘게. 어머, 어머, 어머.
들리세요, 여러분?
ASMR 한번 해줘요. 아니, 마이크에 갖다 주셔서 초짜가 왜 이러는 거야.
죄송해요. 슬라임이랑 비슷하냐고 하는데요. 슬라임은 흐르고 손에 묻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거는 손에 일단 안 묻어요. 그리고 흐르지도 않으니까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일도 없고 별로 더러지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요. 촉감 어떠냐면 슬라임이랑 약간 스퀴시 두 개를 합쳐놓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오늘 처음 만져봤는데 이 심쿵볼이라고
아, 이 표정이 이거 만지면 절로 나온다니까요.
따라해주세요.
아, 매니저님 한번 해주세요.
자, 왼쪽 눈 감고 아, 죄송합니다.
바로 넘어가도록 여기서 끝내도록
아, 이거 하나 따라해주세요.
아, 제가 하면 난리 나죠.
자, 여러분 메인 디시로 갑니다.
<laughs> 아, 죄송해요, 여러분들.
너무 기대되시죠?
예.
메인 대신 저도 먹으면 안 돼요?
좋아요, 주홍씨. 얼른 의자 가지고 오세요. 그럼.
네.
왜 나와요?
A few minutes later.
아, 우리 또 주홍씨 왔는데, 아, 또 댓글, 아, 난리 났어, 그냥 아주. 잠깐만, 이거 뭐야? 이 머리띠 뭐야? 오늘의 주인공?
주홍씨, 뭐 드시고 싶으세요? 한번 골라보세요.
오, 이 만두요.
만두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렇게 늘려보시면서 속을 관찰하실 수가 있고요. 또 여기 약간 군만두 디테일까지 우리 아트박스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.
와,
와, 이거 뭐예요?
이게 속인데 만두피는 되게 쫀득쫀득하거든요.
우와.
근데 이걸 만지면 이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? 이 겉표면이 너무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진짜 만두를 만지는 느낌이에요.
맞아요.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김치만두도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
오, 김치만두.
김치만두 디테일 여기 속 안에 보여드릴게요. 피가 얇아요. 그리고 속이 꽉 찼어.
잘 만들었네. 맛집이네요, 여기 맛.
꽉 찼어. 아, 그러면 우리 또 이 토끼 한번 보도록 <laughs> 할게요. 여러분들 이 토끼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 약간 좀 화과자 컨셉?
아, 이제 마지막 메인 디시 음식 볼까요? 그을린 그 부분이 너무 진짜 같아서 진짜 먹을 뻔했어요.
아, 그럼 우리 디저트로 넘어가 볼까요, 여러분들? 바나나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.
바나나 까고 있으니까 되게 균호 씨 원숭이 같다.
진짜 닮았어요.
그쵸?
네.
<laughs> 중학교 때 별명이 그 시저였긴 했어요.
아, 저
<laughs> No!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그런 것 좀 하긴 했는데.
진짜 닮았다고 난리 났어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네.
<laughs>
이번에는 상어 안에 든 게 뭔지 아세요?
어머, 이게 뭐야?
깜짝 놀라셨죠?
어머.
이 디테일.
뭐예요, 이게?
디저트라면서 상어발이 왜 있는 거야, 매니저님?
상어한테는 뭐 발이 디저트일 수 있으니까.
아,
아, 네. 그리고 아트박스가 바나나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바나나가 또 나왔어. 아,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헉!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바나나가 뿅, 뽕나, 뽕나.
뭐야, 왜 이렇게 앙증맞아? 매장에서 일할 때 자꾸 균호 씨가 여기저기서 막 다 튀어나오고 간섭하고 그러더라고요. 약간 균호 씨 같기도 하고.
맞습니다.
제가 언제 불쑥불쑥 튀어나왔다 그러세요?
아, 귀엽다는 말이었어요.
언제나 메인은 저였어요.
귀엽다는 말.
아, 동물 모찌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우리 고객님들한테.
네네.
아박이 여러분들, 이거는 또 동물 모찌인데요.
네.
헉, 여기 보세요. 너무 귀여워.
작으니까 휴대하기 편하잖아요. 그래서
약간 이렇게 해서, 되게 귀엽다, 근데 이거. 뭐 하는 거예요, 주홍씨 지금? <laughs> 진짜 이거.
진정하고 뭐가 제일 좋았는지 한번 추천해주세요.
늘어나는 에피타이저 분해나가 제일 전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쫙 늘어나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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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.
아, 거기서 한번 잡아 당겨보세요.
아, 네네.
하나, 둘, 셋. 우와!
오, 이렇게까지 늘어.
주영 씨는 뭐가 가장 좋았어요?
저는 이 토끼가 마음에 들었어요.
아, 되게 귀엽다. 주영 씨 닮았어요.
현지 씨 닮았어요.
저는 사실 이 심쿵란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이게 쫀득하면서도 말랑하면서도 뭐랄까 슬라임 같으면서도 스퀴시 같으면서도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어서 가성비템으로 추천드립니다.
응.
여러분들께서 뭐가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랑 뭐가 제일 재밌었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몇 분 뽑아서 이 말랑이를 선물로 드릴게요. 마무리 인사 균호 씨가 해주세요.
주홍 씨가요.
네, 아박이 여러분들, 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여기까지 정말 재밌게 보셨다면 우리 아박이 여러분들 댓글, 그 다음에 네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아트박스 1호점 많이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, 여러분. 여기까지 매니저 유현지
아, 왕기현, 왕끼노
오늘의 주인공 주홍.
이었습니다.
이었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빨리 꺼요. 진짜. 종씨, 옥상 따라와요, 좀 이따가. 자꾸 매니저님이 커버 쳐주니까.
균호 씨, 얼른 이거 이제 치워주실래요?
아, 됐어요. 전 꽥꽥이만 있으면 돼요, 진짜.
신기하다.
네.